제목을 제가 바꾸지를 못했는데요. 고린도전서 15장 35절부터 말씀을 전하고, 제목은 제가 저장할 때 다시 우리 목사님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은 부활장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교회 문제의 백화점이다, 그렇게 할 정도로 문제가 많았습니다. 어떤 교인들을 이렇게 보면 이런 분이 있잖아요. 아, 저분은 종합병원이다. 안 아픈 데가 없다. 그런 분을 종합병원이라 그렇게 말을 우리가 하곤 하는데, 고린도 교회는 문제 없는 문제가 없는 교회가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이 많은 문제를 해결하는 키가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이다. 그렇게 사도 바울은 정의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의 모든 문제에 해결하는 키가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이다. 특별히 부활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우리의 삶에 한번 적용해 보면 참 적절합니다. 우리 삶의 모든 문제의 해결 키는 뭐냐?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다. 그러니까 문제가 있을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묵상하고 부활을 묵상하면 그 문제는 반드시 해결된다. 그것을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와 오늘 우리들에게 전하고 싶은 겁니다. 혹시나 여러분 가운데 문제가 있습니까? 하기야 뭐 문제가 없는 사람이 아무도 없겠지요. 우리 인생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잘 묵상하면 그 문제는 길이 보입니다. 그 문제 해결의 키가 보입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면서 이제 오늘 내일까지 하면 이제 마지막인데, 내일은 부활의 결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결론에 대해서 내일은 말씀하고, 오늘은 이제 지난 시간에 이 세 가지를 다루었습니다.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믿음은 헛것입니다. 두 번째, 부활의 첫 열매는 예수 그리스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유실수를 키워보시는 분은 잘 알겠지만 첫 열매가 맺히면 해거리는 하지만 다음에 반드시 열매를 맺습니다. 우리가 목사님 요즘 이제 농담한다고 우리 교인들이 그런 말 많이 합니다. 닭이 달걀 언제 낳아요? 지금 7개월이 지났는데 달걀 안 낳아요. 그러니까 이번 주부터 내가 보니까 이제 초란들을 낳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달걀 생산은 이제 잘 될 수 있을 거다. 다음 다음 주 정도 되면 확실하게 될 수 있을 거다. 그래서 이제 우리 팀들이 이제 포장지도 지금 어떻게 할까 다 확정을 했고, 로고도 어떻게 할까. 그래서 이번 주일날은 달걀 이름을 좀 교인들한테 공모를 좀 한번 해보려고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초란 나오는 거 30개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달걀 아름다운 교회에서 생산하는 친환경 달걀의 이름을 우리가 어떻게 정할까? 그랬더니 이제 한 분이 그러더라고요. 지난주 설교에 헤세드라는 이름이 단어가 나오니까 헤세드 하면 어때요? 그러는데 하여튼 닭과 달걀과 연관이 있는 것이면 참 좋겠지요. 무엇을 말씀하는 첫 열매가 그리스도다. 부활의 첫 열매가 그리스도다. 정말 십자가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을 대신해서 대속의 죽음을 죽으신 첫 열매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이다. 그렇게 여러분 생각하면 돼요. 우리가 예수처럼 살면 반드시 열매를 거둔다. 그게 십자가와 부활에서 답이 있다. 세 번째 지난 시간에 다루었던 주제는 뭐냐면 부활신앙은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한다. 우리의 삶이 새로워지고 싶으면 부활신앙을 가져야 된다. 그러니까 부활을 믿는 것하고 부활신앙을 가지는 것하고는 다릅니다. 부활을 믿는 것은 뭡니까? 죽으면 다시 산다. 그게 부활을 믿는 거예요. 근데 부활신앙을 갖는 것은 내 인생의 실패와 좌절, 낙심과 고난이 있을 때 그 순간에도 나는 주님이 도와주시면 다시 일어날 수 있어. 재기할 수 있어. 살 수 있어. 너무 슬픔에 빠지지 않고 다시 우리가 기쁨과 행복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근거가 뭐냐?
부활 신앙이다. 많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부활은 믿는데 부활 신앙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조그마한 아픔이 있거나 좀 역경이 있으면 죽고 싶다, 죽어야 되겠다. 꼭 자기 인생 모두가 다 고난인 것처럼, 마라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그런데 우리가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마라의 쓴물을 달게 하신 목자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걸 우리는 믿는 사람이에요. 우리 인생의 쓴물이 있을 때 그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니까요. 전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잖아요. 물을 먹고 토할 정도로 죽음의 독이 있는 물이라고 생각하는 그 물이라도 할지라도 그 속에 막대기를, 믿음의 막대기를 집어넣으면, 십자가를 집어넣으면 그게 생명을 살리는 물이 되는 거예요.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인 15장 35절부터 49절은 부활의 성격과 부활의 몸은 어떤 몸인가를 설명해주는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부활의 몸은 영광의 몸으로 다시 사는 몸이다. 같이 35절부터 38절까지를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죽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나며 그들은 어떤 몸으로 옵니까? 하고 묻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이여, 그대가 뿌리는 씨는 죽지 않고서는 살아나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대가 뿌리는 것은 장차 생겨날 몸 그 자체가 아닙니다. 밀이든지 그 밖에 어떤 곡식이든지 다만 씨앗을 뿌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는 대로 그 씨앗에 몸을 주시고 그 하나하나의 씨앗에 각기 고유한 몸을 주십니다. 아멘. 이만한 씨앗을 뿌렸는데요, 저 까무잡잡한, 예? 노란노릇한 씨앗 조그만 거 뿌렸는데 그것이 자라서 움이 돋고 싹이 나서 거대한 몸을 이루는 거예요. 아니, 씨앗이 어떻게 이렇게 큰 나무가 됩니까? 씨앗이 어떻게 이렇게 많은 열매를 맺습니까? 그 이야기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대가 뿌리는 씨는 죽지 않고서는 살아나지 못합니다. 이게 요한복음 12장 24절 말씀이잖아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서 썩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고 썩지 않고 죽지 않으면 열매 못 맺는다. 그 씨앗 안에 뭐가 있습니까? 생명의 역사가 그 씨앗 안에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말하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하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씨앗이 죽어야 살 수 있습니다. 아멘이지요, 그죠? 씨앗이 죽어야지 움이 돋고 싹이 납니다. 아멘입니다. 씨앗이 죽어야지 나무가 되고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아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의 죽으심이 있어야지 반드시 뭐가 있습니까? 부활이 있습니다. 십자가도 생명이고 부활도 생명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람들은 죽음 이후를 상상하기를 어려워합니다. 고린도 교회 교인들 중에서도 죽은 몸이 어떻게 살아나겠는가라고 의심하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이에 바울은 씨앗의 비유로 그 사실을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너희 뿌리는 씨앗이 죽지 아니하면 살아나지 못하겠고, 씨앗이 땅에 떨어져 썩어야, 죽어야 새로운 생명이 싹트듯 우리의 육체의 죽음은 멸망이 아니라 변화의 과정입니다. 아멘 안 합니까? 좀 크게 한번 해보세요. 이럴 때 진짜 아멘을 크게 해야 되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하면 아멘 크게 하는 게 아니라요, 정말 공감이 되는 말씀이죠. 다시 한번 아멘을 우리 천장이 날아갈 정도로 한번 해보십시다. 너희 뿌리는 것이 죽지 않으면 살아나지 못하겠고 씨앗이 땅에 떨어져 썩어야 새로운 생명이 싹트듯 우리의 육체적인 죽음은 멸망이 아니라 변화의 과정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새로운 생명으로 옮겨가는 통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죽음을 다른 단어로 어떻게 표현하셨습니까? 잠잔다라고 표현했습니다. 잠잔다. 잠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깰 때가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죽음을 끝으로 받아들이는 세상 사람들과 전혀 다른 사람임을 우리에게 깨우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의 몸은요, 씨앗이고 부활의 몸은 그 씨앗에서 자라나는 새 생명인 것입니다. 믿는 우리들이 죽음 앞에 섰을 때 슬픔 속에서도 이러한 믿음을 가져야만 합니다. 씨앗을 심는 믿음으로 죽음을 맞이하는 믿음을 가져야만 합니다. 죽음은 심음이고 부활은 추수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는, 잠든 자는 더 나은 몸으로 다시 일어날 사람임을 꼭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 제가 참 좋아했던 권사님 한 분이 계셨습니다. 권사님께서 살아계셨을 때 조권사님이라는 분이신데, 내가 죽거들랑 장례식 노래 부르지 말고 이 노래 좀 꼭 불러주면 좋겠다. 낮엔 해처럼 밤엔 달처럼 그렇게 살 순 없을까. 2절요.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그렇게 살 순 없을까. 남을 위하여 당신들의 온몸을 온전히 버리셨던 것처럼. 나의 일생에 꿈이 있다면 이 땅의 빛과 소금되어 가난한 영혼, 지친 영혼을 주님 앞에 인도하고픈데, 실제로 그 장례식에 제가 갔더랬습니다. 얼마나 그 찬송이 은혜가 되던지요. 자기 스스로의 고백도 되고 그 찬송 속에서 후손들을 위한 메시지까지 다 던지는 모습을 보고 참 감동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잠든 자는 더 나은 몸으로 일어날 사람이다. 그걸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은 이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활의 몸은 썩지 않고 영광스러운 몸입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39절부터 44절까지 말씀 같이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살이 똑같은 살은 아닙니다. 사람의 살도 있고 짐승의 살도 있고 새의 살도 있고 물고기의 살도 있습니다. 하늘에 속한 몸도 있고 땅에 속한 몸도 있습니다. 하늘에 속한 몸들의 영광과 땅에 속한 몸들의 영광이 저마다 다릅니다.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고 별들의 영광이 다릅니다. 별마다 영광이 다릅니다. 죽은 사람들의 부활도 이와 같습니다. 썩을 것으로 심는데 썩지 않을 것으로 살아납니다. 아멘. 비천한 것으로 심는데 영광스러운 것으로 살아납니다. 아멘. 약한 것으로 심는데 강한 것으로 살아납니다. 아멘. 자연적인 몸으로 심는데 신령한 몸으로 살아납니다. 아멘. 자연적인 몸이 있으면 신령한 몸도 있습니다. 아멘. 바울은 이어서 여러 종류의 몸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육체는 다 같은 육체가 아니니 사람의 육체, 짐승의 육체, 새의 육체, 물고기의 육체가 다 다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으나 그 영광이 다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활한 몸은 다른 몸이다. 본질적으로 다른 몸이다. 부활신앙은 부활신앙을 믿지 않는 사람과 본질적으로 차이나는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피조물마다 적합한 몸을 주셨습니다. 하물며 하늘나라의 생명을 위해서는 그에 합당한 영광의 몸을 주시지 않겠습니까? 바울은 네 가지로 비교하고 있습니다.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아멘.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아멘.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아멘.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난다. 다시 태어난다. 지금 우리들의 몸은 병들고 약하지만 부활의 몸은 더 이상 병들지 않고 늙지 않으며 고통도 없습니다. 육신의 연약함에 눌린 성도들이 이 가운데 있으십니까? 이 소망을 바라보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의 생은요, 이 땅에서 몇 년 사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부활의 소망으로 살아가는 생명인가 아닌가, 신령한 몸으로 살아가는 생명인가 아닌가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수학을 전공을 했는데요. 여러분 잘 알다시피 분수가 있지 않습니까? 3분의 1, 5분의 1, 100분의 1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근데 분모가요, 무한되면 위에 숫자 분자가 100억이라도 제로에 수렴합니다. 0에 수렴한다고요. 무슨 말씀인가 하면요, 부활이 없으면 목회 안 하겠습니다. 이 힘든 거 왜 해요? 그렇지 않겠어요? 마음껏 한번 살아보지. 왜 힘들고 이렇게 이 고행의 길을 우리가 걸어가는 겁니까? 그 고행 가운데 우리가 행복함이 있고 기쁨이 있고 즐겁기 때문에 살아가는 것 아닙니까? 정말 중요한 것은 내가 병든 것으로 이 땅을 살아가지만 병든 자로 패배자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병이 들었지만 이 병을 극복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바라보기 때문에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다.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부활신앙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오늘 본문에서 45절 46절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목사님 제목을 하늘에 속한 자로 변화됩니다로 제목을 만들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늘에 속한 자로 변화됩니다. 45절부터 49절까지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성경에 첫사람 아담은 산영이 되었다고 기록한 바와 같이 마지막 아담은 생명을 주시는 영이 되셨습니다. 그러나 신령한 것이 먼저가 아닙니다. 자연적인 것이 먼저요, 그 다음이 신령한 것입니다. 첫사람은 땅에서 났으므로 흙으로 되어 있지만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났습니다. 흙으로 빚은 그 사람과 같이 흙으로 되어 있는 사람들이 그러하고 하늘에 속한 그분과 같이 하늘에 속한 사람들이 그러합니다. 흙으로 빚은 그 사람의 형상을 우리가 입은 것 같이 우리는 또한 하늘에 속한 그분의 형상을 입을 것입니다. 아멘. 저는 이제 환경운동을 하고 농업을 연구도 하고 축산도 하고 그렇게 이제 연구를 하는 그러한 사람이니까 사람이 흙으로 지어졌다는 것이 굉장히 영적인 의미가 깊습니다. 자, 흙 속에 생명의 씨앗이 심겨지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그 흙의 가치는 차원을 달리합니다. 그 흙인 사람이 믿음을 가지고 사느냐 믿음 없이 사느냐는 차원이 다릅니다. 그 흙인 사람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가치를 아는 사람과 그리스도의 부활의 가치를 아는 사람과 그렇지 않는 사람은 전혀 다른 차원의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 흙이 흙인데 그 속에 잡초만 무성하면 우리에게 기쁨을 줄 수 없고 이웃에게 기쁨을 줄 수 없습니다. 흙이 흙일 수 있는 것은 그 속에 생명을 담는 씨앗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나만 먹고 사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 모두를 살릴 수 있는 그 생명의 씨앗을 담고 있어야지 그 흙이 가치가 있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신앙을 믿는 그 믿음이 우리 흙 속에 있을 때 그 사실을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자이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이십니다라는 이 사실을 받아들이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과의 차이는 너무나도 엄청나다는 거예요. 죽음 앞에 두려워 떨고 있고 죽음이 두려워서 사람들을 저주하고 사람들을 원망하는 사람들과 죽음 앞에서 감사하면서 하늘 가는 밝은 길이 내 앞에 있으니 라고 찬송하는 사람과는 차원이 다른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항상 먼저가 흙이다. 다음은 그 흙 속에 무엇이 담겨 있는가이다. 첫사람 아담은 산영이 되었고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바울은 아담과 그리스도를 대조시키고 있습니다. 아담은 흙에서 나와 흙으로 돌아갈 존재입니다. 그리스도는 하늘에서 오셔서 살려주는 영, 즉 생명의 근원이 되셨습니다. 여러분에게 살려주시는 영, 생명의 근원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영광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처음에는 흙에 속한 몸을 입고 태어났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형상으로 바뀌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의 우리의 모습은 불완전하지만 예수께서 재림하실 때 우리는 그분의 형상과 같은 존재로 변화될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최고의 소망입니다. 여러분의 소망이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부활은요, 단순히 미래의 약속만이 아닙니다. 오늘을 견디게 하는 현재의 능력이 부활입니다. 부활의 영광을 믿는 사람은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고통 속에서도 인내하며 세상에 속하지 않는 삶을 살아갑니다. 제미나이에게 시골에서 평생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을 섬기며 목회하셨던 한 목사님을 그려달라, 한국 사람으로 그려달라. 그러니까 이렇게 그려주었습니다. 시골에서 평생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들을 섬기며 목회하셨던 한 노 목사님이 임종을 앞두고 이런 말을 남기셨습니다. 나는 죽는 것이 두렵지 않다. 단지 이 몸을 벗고 더 나은 옷으로 갈아입는 것뿐이다. 그리고 자신의 관을 씨앗을 심는 상자라고 불러달라라고 유언을 했습니다. 내 죽음의 내 시체, 내 구가 들어갈 그 관을 씨앗을 심은 상자라고 불러달라. 그 믿음대로 그 노목사님은 부활의 소망 속에서 평안히 잠들었습니다. 씨앗을 심는 흙 같은 내 몸, 생명의 씨앗이 있는 흙 같은 내 몸. 여러분 농사해 보셨죠? 씨앗을 심으면 반드시 생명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생명으로 살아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그리스도의 부활을 붙들며 절망 가운데서도 부활의 소망으로 승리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전번 시간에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부활이 없으면 우리의 믿음은 헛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께서는 죽음을 맞이하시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 부활신앙이 오늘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합니다. 그러므로 어떤 상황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붙들면 여러분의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매우 어려운 문제지만 이렇게 쉽게 예수의 부활과 부활을 믿는 우리 흙들, 그 속에 생명의 영, 산영이 있는 생명으로 살아감을 깨달아 알 수 있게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부활신앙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여기 나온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참으로 어려운 여러 가지 일들, 사람들이 내가 그렇게 잘 섬기고 잘 도와주었지만 그것을 이해하지 못해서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계시는 분도 계십니다. 또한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을 겪고 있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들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이 다시 살아나는 생명의 씨앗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교우들 가운데 많은 분들이 아픕니다. 암을 앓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정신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신앙이 다시 살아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경제적인 문제 있는 분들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관계의 문제, 정신적인 문제, 육체적인 문제 참으로 많습니다. 그 여러 가지 문제의 백화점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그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연약하오니, 우리는 계속 염려할 수밖에 없사오니 성령님, 우리들을 도와주셔서 제발 부활신앙, 그 부활신앙에서 멀어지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옵고 간절히 기도 올립니다. 아멘.